성장을 해 나가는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덜 올라간 기업들의 value를 좀 보게 되면 약간 좀 비싼 부분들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좀 value가 싼 기업들 위주로 좀 보면 좋지 않겠나라는 점을 착안을 해서, 안녕하십니까. MTNW 야간특송 정재훈 전문가입니다. 시장이 마지막 주죠. 7월. 괜찮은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. 눈치 보기가 좀 진행 중입니다. FOMC도 예정이 되어 있고요. 경제지표인 GDP 발표도 앞두고 있는 그런 상황들인데, 과거처럼 시장에 급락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조정을 좀 받았을 때는 매수 관점으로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점, 그 부분들을 좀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슈가 있는 그런 기업들이나 실적주들, 이런 종목군들을 관심 있게 좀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지니까 꼭 참고를 하시고 좋은 수익이 좀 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난주에 좀 말씀을 드렸던 기업이 AS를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. 대원제약이라는 그 기업이었었죠. 콜대원, 감기약에 대한 수요 증가, 이 부분들 때문에 말씀을 좀 드렸던 상황이었는데요. 사실 18,000원 부분까지 좀 빠졌으면 좋겠다라는 점을 말씀을 좀 드렸는데 그렇게 크게 변동성은 좀 없었던 그런 상황들입니다. 오늘 현재가 기준으로 한 18,150원 정도 때까지 조정을 좀 받은 그런 상황들인데 여전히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코로나 확진자에 대한 추이가 아마도 좀 늘어날 겁니다. 지금 이제 코로나에 대한 얘기들이 쏙 가라앉은 그런 상황들이죠. 진단키트 쪽도 조정을 좀 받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고요. 아마 다시 이슈가 좀 부각이 될 겁니다. 그러면 다시 그들 종목군들이 순환매가 좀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니까 그 부분들까지 염두를 해두고 관심 있게 좀 여전히 보자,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. 오늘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기업은요. IT 쪽 섹터의 좀 기업입니다. 최근 들어서 종목군들을 상승하는 것들을 보면 이 방송을 좀 통해서 말씀을 드렸던 뭐 상신 EDP라든가 TCC 스틸이라든가 이런 기업들, 2차전지 쪽의 소재 기업일 거예요. 신고가의 흐름들을 좀 기록을 하고 있는데 에코프로 BM이나 L&F나 똑같은 소재 쪽의 기업이지만 주가의 탄력이 좀 다소 떨어진 그런 모습이에요. 그리고 다른 기업들을 좀 보더라도 신고가의 모습을 좀 그리고 있는 그런 종목이 있는 반면에 그렇지 못한 기업이 있는데 차이점은 value에 대한 차이입니다. 성장을 해 나가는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덜 올라간 기업들의 value를 좀 보게 되면 약간 좀 비싼 부분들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좀 value가 싼 기업들 위주로 좀 보면 좋지 않겠나라는 점을 착안을 해서 이 종목을 좀 준비를 했고요. IT 섹터 중에 성장을 해 나갈 섹터들 좀 보게 된다라면 DDR5가 가장 중요할 거예요. 그 다음에 기판 쪽에 대한 부분들도 수요가 상당히 좀 많이 늘어날 거고요. 그런 관련돼 있는 기업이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뭐 심텍이나 대덕전자 이런 기업들 많이 올라갔었죠. 거기에 따른 관련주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기업은 아비코전자입니다. 아비코전자가 최근 들어서 바닥을 다지고 반등이 좀 나와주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DDR5 관련주로 좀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파워 인덕터를 좀 만들고 있는 그런 기업이고요. DDR5가 이제는 시작 단계잖아요. 약간 좀 지연이 됐지만 거기에 따른 수혜는 아비코전자가 충분히 받을 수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value를 한번 따져보게 되면 예상에 대한 실적을 화면을 좀 보시면서 말씀을 좀 드리게 되면 부채 비율은 32%고 유보율이 1400%예요. 일단은 부채 비율이 없는 그런 상황들이고 올해의 예상 실적 영업이익 기준으로 168억 정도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PER 밸류는 9배 정도 수준밖에 좀 되지는 않고 있어요. 먼저 실적 발표를 한 ISC를 좀 보게 되면 ISC는 10.5배 정도 수준이에요. 올해 최고 실적인 700억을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. 그러면 테스트 소켓 만드는 ISC가 실적이 잘 나왔다라면 아비코전자도 충분히 실적이 잘 나올 가능성이 좀 상당히 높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조정을 좀 받았을 때는 관심 있게 봐도 좋지 않을까, 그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. 수급적인 부분들을 좀 보더라도 최근 들어서 투신 쪽에서 계속적으로 좀 매수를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10,000원대 이전부터 매수를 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였는데 평균 단가가 아무래도 한 10,300원에서 10,500원 정도가 좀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실적을 좀 좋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매수를 해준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기술적인 흐름들을 좀 보게 되면 5월 달에 고점을 찍었어요. 15,400원에 고점을 찍어주고 난 이후에 8,000원까지 밀렸습니다. 8,000원대 후반까지. 그리고 나서 반등이 나와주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못 나와도 반등은 12,000원대까지는 충분히 좀 나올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조정을 좀 받았을 때는 관심 있게 보자라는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. 지금 주가가 10,900원이에요. 지금 자리 때부터 그냥 10,000원 정도 때까지 분할 매수 포인트를 좀 잡으면 좋지 않을까, 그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. 1차적으로 목표가는 12,500원, 2차는 전고점 자리대죠. 15,500원 정도 제시를 해드릴 테니까 한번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야간특송 정재훈 전문가였습니다.